안녕하세요. 추루입니다.
주루입니다.
쭈르 티비가 회차를 거듭하고 있는데요. 부족한 내용이지만 저희 성경 이야기를 함께 진지하게 시청해 주시고 고은이와 저를 응원해 주시는 시청자분들께 이 시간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혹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 고은이는 올해 일곱 살이고요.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명 쭈르 티비는 피난처 반석을 뜻하는 구약의 히브리어입니다. 구약에 보면 반석에서 샘물이 나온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이 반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생수, 그 광야를 적시며 온 땅을 충만하게 하는 주님의 진리를 가리키는 것이 바로 추루입니다. 그런 우리 쭈르 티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도 생각나시면 기도 한번 이렇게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고은이가 오늘은 궁금한 게 있다고 했어요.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직접 들어볼까요?
아빠, 그 사람을 하나님이 만들 때 모래로 만든다고 하잖아.
어, 어.
근데 모래로 하면 잘 이렇게 모양이 그 막 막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잘 안 될 것 같은데 진흙으로 만든 거야? 아니면 모래로 만든 거야?
아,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진흙을 사용했는지 모래를 사용했는지 그게 궁금하구나.
응.
어, 아빠 생각에는 아마 고은이가 요즘 슬라임이나 그 클레이 같은 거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만드는 거 그런 거를 하다 보니까 어떤 재료를 사용했는지 그게 많이 좀 궁금했던 것 같네. 그지?
응.
맞아?
응. <laughs> 그거 그 나는 그 클레이에 들어가는 재료는 다 알고 있어 일단은.
어. 아, 그래. 근데 사람은 대체 어떤 재료로 만들었는지 그게 궁금했구나.
응.
그러면 오늘은 고은아, 성경에서는 사람을 무엇으로 만들었다고 설명을 하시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볼까?
응? 좋아.
성경 속으로 고고고!
성경 속으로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 쿡쿡쿡.
구독과 좋아요 쿡쿡쿡! 아빠가 고은이 질문에 대답을 하기 전에 먼저 이것을 좀 이야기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 그것은 뭐냐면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책이라는 사실이야.
아, 그렇구나.
어, 맞아, 고은아. 그리고 그 지혜는 머리로만 아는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거지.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 에피그노시스라고 하는데 하늘에서 내려온 지식, 바로 깊은 지식, 영적인 지식, 그것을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 또 예수님이 지나가신 동네, 예수님이 만나신 사람, 이런 모든 것들이 그저 우연히 그렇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계시를 전달하기 위해서 성령님의 놀라운 인도하심 가운데서 그렇게 되었다는 사실이야.
우리가 모르는 내용들도 점점 드러나고 있네?
어, 어, 맞아. 우리가 모르는 내용들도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야, 이거는 잘 몰라서 공부해야 되겠다. 그런 부분들이 자꾸 나타나고 있지.
응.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몰랐던 내용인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알게 돼서 드러나는 부분도 또 있지.
응.
맞아. 두 가지가 다 드러나고 있어. 그런데 희한하게도 우리는 성경은 토시 하나 빠짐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살아있는 말씀이다 라는 것을 강력하게 믿으면서도 성경에 나오는 단어 하나, 비유 하나, 예시 하나, 이런 모든 것들이 아무렇게나 쓴 것이 없고 다 중요하게 생각해서 쓰고 성령님이 그 자리에 배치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안 하고 성경을 읽을 때 그냥, 그냥 읽는 거야.
음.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그렇게 성경을 읽는 것이 좀 안타까울 때도 있지. 자, 그러면 고은아, 이제 고은이의 질문에 한번 답을 해볼까?
좋아.
고은아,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 때 진흙으로 만드셨을까? 아니면 모래로 만드셨을까?
음.
정답은 바로?
흙?
어, 맞아. 흙으로 만드셨다고 말하고 있어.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흙에 있는 먼지를 가지고 사람을 만드셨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
응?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엇으로도 사람을 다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잖아, 고은아.
응.
여기 있는 뭐 컴퓨터로도 사람을 <laughs> 만들 수 있잖아.
응.
그지?
응.
그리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먼지 구덩이로도 사람을 만들 수 있잖아.
<laughs> 응.
조그마한 먼지? 공기로도 사람을 만들 수 있었겠지.
응.
그러니까 뭐 흙으로 만든 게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도 물론 맞는 말이지. 하나하나를 따지기보다도 종합적이고 전체적으로 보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인데, 하지만 이제 고은이가 질문을 했으니까 우리가 살펴보니까 흙이라고 할 때 고은아, 모래랑 흙이랑 먼지랑 이런 거를 다 구별을 해가지고 다른 뜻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 바로 이것이 쓰여진 구절에서 각각이 의미하는 그런 느낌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야.
그렇지. 약간 흙이랑 모래랑 그런 색깔도 약간 비슷하지만 약간 느낌도 막 그런 것도 다르고 먼지, 먼지는 거의 잡으려면 막 힘들고 그러잖아.
어, 맞아. 우리가 그렇게 볼 때도 다르잖아. 그런 것처럼 성경을 우리가 통틀어서 자세히 읽어보면은 다 나름대로의 속성과 그 모습을 따라서 그것이 필요한 부분에 그 단어를 딱 썼다고 성경은 나타내고 있어.
응. 그런데 흙이랑 모래랑 뭐가 다른 거야?
어. 아, 그러면 그것을 지금 한번 살펴볼까?
좋아.
흙은 고나 아다마라고 하거든.
아, 남아?
어, 그런데 이 아다마는 하늘이다, 땅이다 할 때 땅을 말하는 거고, 또 여기는 물이고 여기는 흙이 있는 땅이다 이렇게 말할 때 그 땅을 아다마라고 말하고 있어.
응, 뭔가 느낌 그런 거 난다. 약간 거기에 거기에 약간 쓰는 단어 막 그런 거 같은 거 약간 다 섞여서 들어간 거 같은 그런 거 막 그런 거 같아.
음, 아, 진짜 느낌이 나? 어, 어, 그런 느낌이 좀 나지?
응.
근데 땅이라고 하는 아다마라고 하는 데서 아담이 나온 거야.
응.
아다마, 아담.
아, 똑같네.
어, 그러니까 흙에서 만들었으니까 이름이 아담 된 거야.
어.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땅에 있는 흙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써 있거든.
응.
즉 아다마에 있는 아파르를 가지고 사람을 만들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
근데 아파르는 뭐야?
어, 또 새로운 게 나왔지? 여기 있는 아파르는 먼지, 티끌 혹은 진토, 때로는 재를 뒤집어 썼다 할 때 말하는 게 이 아파르야.
그냥 가루 같은 거네?
오, 그렇지. 아까 흙은 그래도 뭔가 이렇게 만져지는 거잖아.
응.
근데 아파르는 완전히 가루 같은 거지. 이것은 가장 작은 거를 말하거든. 가장 작은 단위, 완전히 부서진 걸 말하는 게 아파르야.
아, 그러면 그 아파르를 우리가 어, 어, 여기 아파르가 있다 하고 이렇게 집어보려고 하면 모래는 이렇게 집으면 딱 집어지잖아.
어. 어.
근데 아파르는 우리 여기 사이로 쭉 다 새는 거 아니야?
어, 그러겠지. 완전히 가루니까. 아까 재 같은 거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했을 때 바람에 불어가지고 그냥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 거야.
그냥 완전히 깃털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아, 깃털이라고 생각하면 좋았어.
깃털, 깃털, 그냥 날아가는 깃털.
고나, 욥기에 보면은 욥이 가족들이 다 죽잖아.
응, 맞아.
그지?
응,
그리고 재산도 다 빼앗기고. 그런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회개를 하잖아.
맞아.
그때 회개를 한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아파르거든.
음.
그러니까 아파르라는 뜻에는 가장 낮추어진 심령, 회개하는 것, 이런 것이 조금 연결되는 그런 그림이 있는 거야.
맞아. 그 하나님은 높은 자를 좀 약간 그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질 거야 막 이런 싫어하시고 낮은 자를 높은 자로 해주신다고 그랬잖아.
아, 아, 맞아. 하나님은 낮은 자를 높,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는 것처럼 낮은 자를 높여주시잖아.
높여. 나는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맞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데 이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는 것이 가장 낮은 건데 그게 아파르야. 그런데 한편 고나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라고 하는 데를 하나님이 멸망시킨다고 하셨을 때 멸망시키지 말아달라고 기도를 하면서 제가 그 성에 살고 있는 의인 열 명을 찾아올 테니까 하나님이 참아달라고 이렇게 말을 하거든.
어, 그래?
어.
근데 거기 그런 장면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저는 티끌과 같은 사람인데 제가 한 번만 하나님께 다시 기도를 하겠사옵나이다 하면서 이렇게 부탁을 하거든. 거기 바로 아파르가 나오는 거야. 하나님, 저는 먼지 같은 사람인데, 저는 아파르 같은 사람인데 한 번만 제 말씀을 들어주시옵소서 하면서 기도를 하거든.
아, 아, 그러면 자기가 자기 자신을 낮춘 거네?
아, 아, 대단하다. 그렇지. 자기가 자기 자신을 낮추고 기도를 하는 아까 그 재를 뒤집어 쓴 거, 먼지와 같은 거, 아브라함이 자기는 먼지와 같은 사람이니까 그렇지만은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하면서 말한 거잖아. 다시 말해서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는 모습, 의로운 심령, 의인이라는 걸 상징하는 그런 모습이 아파르 그런 모습이 된 거야. 고은이가 아까도 말했듯이 가장 낮추어진 것, 가장 작은 게 천국에서는 어때?
높은 게 돼.
어, 가장 높은 게 되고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큰 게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실 때도 너희가 많거나 강해서 뽑은 게 아니라 너희가 가장 적기 때문에 너희를 택했다고 말씀을 하시거든.
아, 그렇구나. 그럼 가루로 사람을 만든 게 참 귀한 거네.
어,
그리고 아빠, 아까 전에 아빠가 가장 낮은 것이 천국에 가면 가장 높은 게 된다고 했잖아.
어, 응, 맞아.
그러면 먼지도 <laughs> 낮은 거잖아. 그럼 먼지가 둥실둥실 날아다니면서 나중에 하늘에 가면 먼지가 높은 게 되는 거야?
어, 어, 어. 아, 그렇겠다. 다른 거는 무거우니까 못 날아가는데 먼지는 가장 작고 가장 가볍고 가장 바닥에 이렇게 있다가 해가지고 천국에 가면 가장 멋지게 되나 보다.
어.
그지? 오, 진짜 멋진 생각이야.
아빠, 그럼 모래는 뭐야?
음, 모래? 모래는 어, 쉽게 한마디로 말하면
구독과 좋아요 쿡쿡.
구독과 좋아요 쿡쿡쿡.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